오, 오.
예쁘다. 거미도 있는데?
나? 개미인데?
강아지?
진짜 대단하다. 우와. 우와. 시작. 박도와 박지호 맞추고 있습니다. 오, 박도와 성공.
아빠도 해봐. 야, 이거 박수 한글 아니야, 한글?
어. 와.
잘 맞추지다. 이거 되게 어려워.
진짜 너희 진짜 잘 맞춘다. 와, 아빠 놀랬어 지금.
그러네. 여기 거미. 거미 왔던 아빠 여기 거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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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애벌레 만질 수 있는 거 같아.
오, 오,
아빠 애벌레 만질 수 있는 거 같은데.
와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.
살살해, 살살. 세게 하면 안 돼.
있다, 있다. 있다.
그래, 걔
해봐, 너희도 찾아봐. 저기.
오.
여기 있다.
찾았어? 오.
다시 묻어줘야 돼.
묻어줘? 지호도 찾아봐.
응, 한번 만져볼래.
만져봐. 쓰다듬어 주는 거 괜찮아, 이렇게.
도와도 올려줄까, 손에? 도아 손에 올려줘.
싫어.
싫어? 안 움직여. 가만히 있지, 쟤.
싫어.
와.
여기 가서 파충류 만질 수 있게 이쪽으로.
와.
질감이나 뭐 가방 이런 느낌.
와.
좋다. 우와, 우와.
그러다가 쑥 하고.
오. 오.
오, 엄청 빠르다.
오, 있어, 있어, 있어.
손에 올려볼까?
이게 안에 이렇게 돼. 우와. 이야, 또 대단한데?
근데 생각보다 딱딱해.
그니, 아, 그래?
어.
괜찮아?
만져봐.
야, 지금 콧물 흘리는데?
난 어떻게 닦지?
긴장해서 지금 콧물이 나오고 있어. <laughs> 휴지 없어?
어, 나한테 왔다.
근데 왜 색깔을 왜 안 봐?
아, 지금 위험한 상황이 아니잖아. 오오오. 아, 너무 귀여워. 근데 이게 뭔 일이야, 이제.
아빠, 얘가 방금 나한테 메롱했어.
어. 나 그랬어?
다 잡히면 아플까?
아, 그러게. 아, 귀여워. 진짜 귀엽게 생겼다. 아니, 근데 발이 너무 그 번거지 장갑 낀 것 같이 생기잖아. 난 발 볼 때마다 되게 귀엽더라고.
엄청 많이 잡아.
왜 이렇게. <laughs> 발 봐. 쇼.
아, 지금 아니야.
<laughs> 발 봐.
우와, 진짜 잘 올라간다.
어. <laughs>
손절까지 다는 거 아니야?
장갑 낀 것 같아. 너무 웃겨.
야, 빨리 먹세. 패스! 잡았다! 너무 크게 말고 살살.
온 동네에 다 있어, 쟁반판. 올해 핫한 바나나 졸림.
저 돈가스 먹을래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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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돈가스.
또? 줘봐.
주워 먹을. 저 집게를 집어서 줘, 소혜야.
어, 네가 해. 근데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빠랑 같이 해야 돼.
가까이 가서 집게로 다시 집어.
어, 집었어?
무서워.
근데 아빠랑 같이 집어.
쟤 줘, 쟤 착하니까 쟤 줘.
자, 위험하니까. 어.
오, 용감해.
이거 가자. 줘.
줬어?
얘도 줘야지.
아빠, 여기.
어.
한 개는 내가.
어, 줘봐. 어.
여기, 여기야.
네가 집 되겠지? 돼지니까?
그럼. 얘도. 안 먹고 싶나 봐.
안 먹어.
조심히 줘야 돼, 쟤는. 그니까. 어. 빨리 줘, 가까이. 어.
소혜야, 얘.
너 왜 내 거 때려?
이거 원리가 신기하다.